사전에 공보를 봤었는데 기존에 알려진 사람들보다는 새로운 사람을 위주로 좀 선별했고 또 거기서도 공약이 실천 가능한 공약을 제시한 분을 선택했습니다.
공약을 보실 때 주로 이렇게 어떤 점들을 이렇게 자세히 보셨는가요?
예. 지역 여건에 맞게끔 발전할 수 있는, 특히 무안 같은 경우는 남학 위주로 발전되다 보니까 무안 읍내가 소외가 많이 됐거든요.
예.
그래서 읍내와 인근 지역 읍면을 개발할 수 있는 그런 공약을 주로 봤습니다.
공약 중에서 특히 이렇게 눈에 띄는 부분 어떤 것이 좀 있었습니까?
예. 그런데 제가 만약에 입후보한 사람이었다면은 읍내를 개발할 수 있는, 특히 그 무안공항 발전을 위해서 군사공항 유치, 그 다음에 국제선을 유치할 수 있는 그런 공약이 있었으면 하는 좀 아쉬움을 전 가졌습니다.
선생님께서 오늘 그 투표하신 입장이신데 선생님께서 후보자라고 하신다면 우리 무안 읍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그런 좋은 어떤 그런 대안은 없으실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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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근데 그런 걸 하려면 일단 군사공항을 먼저 유치도 해야 됩니다. 이제 자연적으로 공항이 활성화돼야지 사람들이 찾거든요. 그러다 보면 여행업계라든지 그럼으로써 인근 뭐 정주 그 어떤 시설을 늘리기 위해서 아파트도 건설할 수 있는 거고, 일단 사람이 와야 됩니다.
네, 후보를 선택함에 있어서 어떤 새정치민주연합 후보하고 일반 그러니까 무소속 후보하고의 어떤 그쪽에 대한 어떤 그냥 구분이 있으십니까?
네.
그렇지 않으면 전체적인 틀에서 보고 좀 선택을 하시는 겁니까?
저는 후보들의 공약과 그다음에 주변 어르신들 분의 말씀을 듣고 네, 그렇게 뽑게 되었습니다.
후보의 그러니까 면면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그냥 살펴보셨는가요?
네, 처음에는 공약을 보고 살펴봤고요. 두 번째로는 네, 주변 사람들의 인지도를 살펴봤습니다.
그냥 학생께서 보실 때 이번에 그 그냥 후보들의 공약들이 여러 공약들이 있는데 특히 이렇게 그 눈에 띄는 공약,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해서 참 필요한 공약이라는 그런 점들도 혹시 그 발견하셨나요?
저는 교육적으로 학교에서 일어나는 모든 폭력이라든가 범죄 행위에 대해서 많이 봐왔습니다.
혹시?
저의 고향은 수원이고요.
네.
지금 무안에 있는 초당대학교에 재학하고 있습니다.
6.4 지방선거에서 후보자를 선택함에 있어서 어떤 면을 가장 중점적으로 이렇게 보시고 지금 현재 투표를 하시는지요?
네. 네. 후보들의 정직성과 <clears throat> 공약을 냈으면은 그 공약을 지킬 수 있는 가장 신뢰가는 후보를 가장 중점적으로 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세월호 사건 이후로 현 정부의 많은 국민들이 불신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 사회 안전 구조 시스템을 더 잘 개선할 수 있는 그런 후보들을 뽑은 것 같습니다.
후보를 선택함에 있어서 어떤 새정치민주연합 후보하고 일반 그러니까 무소속 후보하고의 어떤 그쪽에 대한 어떤 구분이 있으십니까?
네. 네.
그렇지 않으면 전체적인 틀에서 보고 좀 선택을 하시는 겁니까?
일단 전체적인 틀에서 보고 일단은 뽑은데 아무래도 제가 지지하는 정당이 있으니까 그 정당 위주로 본 것 같습니다.
6.4 지방선거 사전투표를 하셨는데 선생님께서 후보를 선택함에 있어서 가장 큰 기준으로 보시는 것은 어떤 거였습니까?
예, 예. 예. 예, 저는 참신성, 깨끗한 후보, 또 신안의 비전을 줄 수 있는 그런 후보를 선택하고 나왔습니다.
신안의 어떤 후보들의 공약을 보셨을 때 가장 이렇게 어떤 마음에 드는 공약이라든가 선생님이 만약 후보시다면 우리 신안군의 발전을 위해서는 어떤 어떤 것이 좀 들어갔으면 좋겠다.
예. 예, 예.
짤막하게 한번 답변해 주십시오.
과거가 현재의 기준이긴 맞습니다만 그래도 미래가 우리 신안의 미래가 있는 그런 후보, 그러니까 준비가 된 후보, 참신한 후보, 그쪽으로 전 지지하고 왔습니다.
자, 한번 말씀 한번 해주세요.
언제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